정오, 그러니까 12시까지 월급을 늘 받으셨다고 아까 얘기하셨잖아요. 근데 회사 입장에서는 그냥 월급 날짜에 밤 11시 59분 59초까지 송금을 하면 되는 거예요.
저는 지금 11시까지 제 남친에게 입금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고요. 지금 제 남친이 입금을 안 하면 저희 둘의 문제도 생기거든요. 근데 그거 책임...
그 용돈을 주고 있대요.
월급이 들어오고 나서 빠져나갈 때가 있는데 원래 항상 들어오던 시간
어떻게
저희 사랑을 의심하지 말아주세요, 대표님.
아니, 어떻게 행동하는지 볼 필요도 있어요. 예.
아니에요.
응?
사랑이에요.
아, 저거 사랑 아닌데.
사랑 때문에 우는 수지 씨를 보니까 나도 좀 이상해지는데.
갱년기신가?
그럴 나이예요.
아, 괜찮아요? 부장님 진짜 울어요.
아니요. 제가 지금 72년생이라 좀 나이가 그 호르몬.
저희 어머니랑 동갑.
호르몬 문제.